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 티비예요. 지금 어디냐면은 뒤에 보이시는 곳 인천 여객 여민 여객 터미널에 왔어요. 자, 오늘 어디를 가느냐? 백령도 가겠습니다. 세세한 사항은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제가 어떤 영상이 보이는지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인천 여객 대합실에서 지금 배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에서 먹을 가평 운악산 포도하고 여기 음료수, 포, 어, 커피 준비해 왔어요. 아, 맛있는 포도, 아니 커피 나오고 있어요. 네, 개찰표예요. 아, 바로 앞에 배 보이시죠? 발걸음도 가볍게 짐을 끌고 가고 있어요. 어, 지금 배 안에 탔어요. 지금 탑승객들 속속 지금 타고 계십니다. 대청도, 소청도를 거쳐서 가기 때문에 네 시간씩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에, 백령도로 가는 바다. 아, 지금 배 위에 올라와 있어요. 어, 이렇게 됩니다. 배 한번 훑어볼게요. 네, 저 위에는 높아서 못 들어가게 해놓고, 네, 지금 이쪽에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배 위에 있습니다. 아, 지금 방, 배 풍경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네, 지금 스카프 뒤집어 쓰고 떡 싸세요 하고 지금 떡 쓰는 표정으로 배 위에 있습니다.
귀여워라, 강아지도 탔네요. 아우, 불쌍한 강아지 어떡해요. 배 안에 갇혀 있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 지금 배 안에서 한 바퀴 뺑 돌고 있어요. 아, 지금 바닷가에서 네, 지금 우리 회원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녕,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대청도 섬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조금 이따가 내릴 겁니다. 곧 내리겠습니다. 아, 대청도에서 지금 차들이 내려가고 있어요.
대청도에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백령도 도착했습니다. 백령도에 도착했어요. 국민이 행복한 기회의 땅 옹진. 아, 배에서 내렸어요. 백령도, 백령도. 점심 먹으러 들어갑니다. 일단 밑반찬 되겠어요.
보약술 많이 있네요. 홍합밥. 아, 홍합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홍합.
비벼 비벼. 네, 지금 백령도 안내를 해주고 계십니다.
와도 여덟 시는 넘을 것 같아요.
어, 이 지금 바, 바다 풍경 보세요.
우리 사장님들 잠깐만, 제가 여기를 얘기 드릴 때만 조금만 조용히 해주셔야.
음. 이곳이 효녀 심청이가 몸을 던진 곳이라고 합니다. 효녀 심청이가 몸을 던진 곳 심청각, 너무 아름답습니다. 바다와 구름의 경계가 나타나질 않네요. 백령도에 와서 시가 있네요. 심청이가 몸을 던진 심청각, 마치 천상의 세계 같습니다. 심청이가 몸을 던진 심청각, 효녀 심청이의 넋을 기리는 곳, 심청이가 몸을 던진 심청각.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 백령도에 왔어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 오늘 날씨가 천만 년 만에 한 번 나오는 매우 맑고 깨끗한 구름, 그런 날씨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복 받으셨어요. 마음대로 볼 수 없는 하늘이라고 합니다. 오, 여기는 또 탱크가 있네요. 탱크에 올라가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탱크 위로 올라왔어요. 어, 너무 멋있는 탱크와 백령도, 탱크와 백령도. 안녕! 백령도에 있는 교회예요. 저 앞에 바위 보이시죠? 무슨 모양 같아요? 사자같이 생겼죠? 그래서 사자바위라고 한답니다. 사자바위가 있는 풍경 한 번씩 훑어드리겠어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백령도. 백령도 풍경 너무 아름다워요. 오늘 하늘이 기가 막힌 날이에요. 천년만년에 한 번 나오는 그런 날이라고 합니다. 구름아, 구름아, 좀 더 살려다오. 바다지대가 있는 곳이에요. 천안함이 됐던 곳이랍니다. 천안함 위령탑입니다. 숭고한 뜻을 기억하겠습니다. 천안함 위령탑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여기 천안함 위령탑 올라가는 곳도 경치가 좋습니다. 네, 저쪽에 도움같이 생긴 곳, 네, 공군 레이더라고 합니다. 천안함 위령탑 올라가는 길이에요. 천안함 사십육 용사 위령탑 되겠습니다. 천안함 앞바다에서 바다보는 아, 이 바다 풍경 너무 아름답고 아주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헌화하겠습니다. 아, 청개구리가 있어요. 천안함 앞에서 바라다보는 백령도의 앞바다 모습입니다. 아, 이쪽은 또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요. 천안함 위령탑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 백령도 철책선입니다. 이름 있는 들풀, 어머나 여기 벌들이 많이 앉았어요. 아, 역시 백령도라 대포가 많이 있네요. 이쪽 지역은 생명수당으로 주민들께 월 십만 원씩 매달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어머, 여기는 천상의 세계 같아요. 저희들밖에 없고 아무도 없어요.
휴전선의 봄 같아요. 어, 휴전선의 봄은 오는가? 파란 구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천상의 세계 같아요. 아, 빠져들어가고 싶은 백령도의 바다요. 백령도야, 다음에 또 만나자. 천안함 위령탑. 아, 이거 진짜 자연산 소라입니다. 아, 아, 여기는 골뱅이 천지예요.
골뱅이는 맛이.
두무진 가보겠습니다. 네, 이런 평, 풍경이 펼쳐지는군요. 아, 두무진 풍경도 너무나 멋있어요. 어, 여기 절벽도 아주 멋있네요. 오, 아, 두무진 절벽이 이렇게 생겼군요. 어머나, 또 신천지가 나타나고 있어요. 어머 세상에. 두무진 풍경. 아, 백령도도 멋있는 곳이 참 많군요. 아, 여기도 너무 멋있어요, 절벽. 어머나, 얘네 도망도 안 가고 있어요. 아름다운 놀아드리겠어요. 아, 백령도 너무나 좋은 곳이에요. 이 날씨는 천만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아주 좋은 날씨랍니다. 여러분, 백령도 꼭 와보세요. 알았죠? 앙!